팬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 여전히 이곳 양구에 지금 있습니다. 지금 제 옆에는 우리 울산 위민족구단의 주장 맡고 계시죠? 아주 유명한 우리 전혜진 선수 함께 있습니다. 네, 전혜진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우리 팬분들에게 본인 간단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잡아요?
네, 잡으셔도 됩니다.
네.
<laughs>
저는 울산광역시에 있는 울산 위민의 여자 족구팀 공격수 전혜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예전에 그 축구 선수 출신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들었는데 혹시 어느 팀에서 뛰셨고 또 몇 년 정도 이제 하셨는지 좀 많은 족구 팬들 궁금해하실 것 같거든요. 네, 간단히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여자 실업팀에서는 충남일화라는 팀에 실업팀 선수를 하다가 이제 은퇴해서 울산에 내려와서 지금은 축구 지도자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러면은 이게 족구가 사실은 좀 여성분들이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누군가 봤을 때 생뚱맞다라고 할 수도 있을 법도 한데 이렇게 선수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하는 모습이 저는 물론 보기 좋습니다. 근데 어떻게 모이게 됐는지 좀 궁금한데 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처음 울산에 이제 축구 지도자로 내려왔을 때
네.
여성 동호인 족구팀이 활동을 하고 있었어요.
네.
근데 족구를 하러 오라고 했는데 족구 재밌을까 막 되게 진짜 막 그랬고 막상 봤을 때 그렇게 재밌지도 않더라고요.
아, 예.
처음 접할 때는. 그러다가 어느 기회에 대회를 한번 따라가게 됐는데 제가 공을 만져도 어릴 때부터 더 많이 만졌는데 이 상대가 차는 공을 못 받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 이 족구 뭐지? 뭐지? 이러다가 이제 점점 하게 됐던 것 같아요. <laughs>
아, 또 어떻게 보면 지고 못 사는 또 그런 승부욕이 있으시지 않았나 싶은데 맞을까요? <laughs>
네, 일단 밥만 먹고 공만 찼으니까. <laughs>
네. 아, 역시 축구 선수 출신이다 보니까 자존심이 조금 상하셔서 시작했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네. <laughs> 네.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 아까 경기하는 모습 봤지만 지금 모습도 보고 무릎이 좀 많이 안 좋으신 것 같은데 좀 어떻게 좀 무릎 상태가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제가 그 3월 26일인가 울산에서 이제 축구 대회 경기 중에 부상을 당해가지고 4월 달에 수술을 했어요.
네. 아.
십자인대가 완전 파열이 완전히 끊어져가지고 여기에 지금 다른 인대가 <laughs> 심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 받고 나서도 빨리 운동하고 싶고 복귀하고 싶어가지고 나름 재활 운동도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좀 빨리 좀 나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예전 같은 그런 모습 다시 한번 보기를 정말 팬들도 많이 좀 바라고 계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 울산 위민족구는 앞으로의 이제 목표가 있을 텐데 어떤 목표가 있는지 좀 궁금한데요.
일단 제 부상으로 인해서 올해 대회 출전을 많이 못했거든요. 저희 팀들이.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미안도 하고 그만큼 저도 빨리 복귀하기 위해서 노력했으니까 이제 남은 대회가 제가 볼 때는 체전을 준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전국체전 준비 열심히 해가지고 이번에 또 저희 선수들이 다 못 왔기 때문에 조금 아쉽지만 그땐 다 모여서 저희 울산 위민팀이 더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오늘 경기 이제 대회 아직 현재 본선 진출하신 상황인데 각오 한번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직 치료와 재활로 병행 중이긴 한데 몸이 아직 뭐 완전치는 않아요. 그래도 많은 분들 응원 속에 힘입어서 제가 할 수 있는 상황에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예, 짧은 시간이었지만 오늘 전혜진 선수와 이야기 나눴습니다. 빨리 이제 완쾌하셔가지고 정말 최상의 컨디션으로 다시 돌아올 전혜진 선수의 모습 마지막으로 기대하면서 오늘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인터뷰 응해주신 우리 전혜진 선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